이렇게 주면 사람들 알아서 가져가지 않을까?
그래.
이거 뽀 이거 떼놔야 되나?
안 떼도 자기 알아서 가져가지 않을까?
맞아. 하나씩 가져가시기. 우와, 맛있겠다. <laughs> 이거는 베이컨 포테이토 피자. 이거는 토마토 리조또. 이거는 크림 파네. 이건 윤서야.
안녕.
소리 조금. 너무 어떡해. 너무 떨려. 뭐야? 미친.
되게 오타쿠스럽다.
어, 되게.
<laughs>
은채연이 센터야? 와. 어, 채연이.
야, 왜, 왜 이렇게
채연이 왜 너무 어, 귀엽다.
귀엽다. 뭐야 이게? 그거 같다, 앤트맨. 그거 끝났어?
끝이야?
그렇게 됐어.
뭐가요?
뭐가 그렇게 됐다는 거죠?
요즘 운악산 포도가 되게 맛있다는데.
조용히 하세요. 이런 마팔도 못해요 저희.
<laughs>
나 안 그래도 지금 <laughs> 누구 무서워갖고 지금 할까 말까 맨날 그러는데.
근데 운악산 포도가 진짜 맛있어?
어, 진짜 맛있어. 그거 먹잖아?
아, 그래?
그럼 다른 포도 하나도 맛이
아, 진짜?
진짜로?
없어서 못 먹어. 아, 진짜. 아, 이거 진짜, 진짜.
아, 근데, 아, 이거, 아, 이거.
이거 나, 너 막, 막 뭐 맛있다고 이렇게 말하는 거 별로 없잖아.
맞아.
그니까.
이거 진짜인 거야.
궁금하네.
그래?
근데 포도는 언제가 철이야?
아, 지금?
어.
자나.
맞아.
파이팅.
저는 이제 라이징, 체리톡 이렇게 많이 거치고 이제 에볼루션까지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서게 되었는데요. 어... 울지 마! 거짓말. 우는 척 해보고 싶었어.
좋은 멤버들과 좋은 웨이브분들 만나서 이 자리에 설 수 있다는 점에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정말 좋은 추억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즐겨주세요.
그래서 팬싸 응원하실 거. <laughs>
귀여워.
팬싸 응원하실 건가요?
언니 갈 때.
나.
왜 이렇게 맛없어 보이지? 제가 드릴게요.
네. <laughs>
뚜루두루뚜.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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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응?
뭐 죄송합니다는 안 해.
아, 죄송합니다. 왜? 아, <laughs> 죄송합니다. 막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쟤는 혼자 밥 먹으면서. 네.
아, 이거 뭐야 이거.
야, 이런 친구 어딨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 봐, 정성 장난 아니야.
엥?
진짜요? 맞아요. 진짜 아니잖아. 어? 아니잖아. 누가 아니야? 언니 왜 여기? 어쩐지 오늘따라 윤서연이 귀엽더라. 뭐야 이거? 언니가 쓴 거야? 이거 접은 것도 언니가 접은 거야?
지금 놀리시는 건가요?
지금 여기서 읽어도 돼? 긴장되지 않아? 내가 여기서 읽으면? 언니 에볼 팬싸 올 줄 몰랐어?
나도 올 생각 없었는데.
어, 올 생각 없었어. 다음 누구의 차례? 근데 오게 되신 계기가 뭐죠?
아, 아.
언니 크아 좋아요?
말 많던
사랑하지.
시름시름 아파.
행복하다. 언니 와줘서 너무 고마워. <laughs> 이게 멤버들이 언니한테 반하면 어떡해? 그러니까 막 매력 있어서 막 언니 서연 언니 건데.